성능 가격 둘다 좋으면서 가벼운 노트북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역대급 세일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지금 가성비 노트북이 특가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lg 전자의 대표 노트북 그램프로 366인치 울트라 5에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40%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를 정보 빠르게 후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제작 시점으로 타임 할인 6시간 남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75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타임세일을 무려 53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24만 2,010원 카드 즉시 할인 29만 6,700원의 혜택까지 받아 무려 168만 1 2 9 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75만 원짜리 LG 그램 3 6 6코 울트라5 노트북을 168만 1,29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6만 8,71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세일이 끝나기 전까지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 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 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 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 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360은 어떤 제품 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360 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1. 4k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인 OLED WQXGA 초고해상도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DCI-P3 99%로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노트북을 다양한 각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캠핑 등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있어 드로잉 작업도 쉽게 구현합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얼굴 얼굴 인식 자동 로그인, 시선 감지 마우스 등의 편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 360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110만원이나 싸게 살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